제 영상이 일반 뉴스들이 압도적으로 많긴 한데 유독 비추가 눌린 영상을 보면 윤석열 후보를 욕하는 것과 페미니스트를 욕하는 거예요. 아니, 제가 그렇게 지나치게 막 하는 건 아닌데 아무튼 욕을 먹었어요. 그 중에 페미니스트에 대해 안 좋은 시각이 많다고 판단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여성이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것에 대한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정말 열심히 찾아봤습니다. 우선 성폭력에 대한 기사와 무고죄에 대한 기사의 빈도수를 보면 무고에 대한 기사 내용은 한 페이지에 한두 건 정도예요. 그것도 중복이 굉장히 많아요. 성범죄 기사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럼 두 가지 정도 해석이 되겠죠. 하나는 성범죄가 월등히 많이 일어난다. 뭐 두 번째는 무고죄는 기사화되기 힘들다. 이 두 개 정도로 해석되겠는데 제 생각엔 둘 다 맞습니다. 여성분들 중 그쪽에 가까운 분들은 언론이나 정치계에서도 남성 편향적이라고 하는데 젊은 사람들이 느끼는 체감과 완전히 다르죠. 실제로 남성이 피해를 입었다는 언론 보도는 찾기 힘들어요. 그게 피해 건수가 결코 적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하철에서 출퇴근할 때 손을 아예 주머니에 넣고 있거나 최대한 접촉을 안 하려 노력하는 남성들을 굉장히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적어도 무고죄 추이는 해가 갈수록 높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쪽에서는 무고죄 폐지를 주장하죠. 이유는 아시다시피 피해자 여성을 위축되게 만든다는 거예요.
모든 법적인 조치를 비롯해서 블로그, 트위터, 페이스북 모든 에스엔에스에 최대한 모든 인맥까지 동원해서 일 년이 지나도 십 년이 지나도 절대로 사람들한테 잊혀지지 않도록 해줄 테니까 기대하라고. 응?
실수잖아. 그냥 실수! 집안까지 따라 들어온 년도 잘한 거 없잖아.
너 지금 우리 딸한테 년이라고 했니? 네가 어떻게 하는지 이 아줌마가 가르쳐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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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땐 이렇게 대가리 콱 쳐박고 사과부터 하는 거야, 이 양아치 새끼야.
사실 위축될 수 있습니다만 위축 안 되게 하기 위해 죄 없는 사람이 죄를 뒤집어 쓰는 걸 방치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법이 왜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죄 지은 사람 처벌하려고.
법은 사람을 처벌하지 않기 위해 있는 겁니다. 억울하게 누명을 쓸 수도 있는데 그래서 사람을 함부로 처벌 못하게 하려고 처벌 기준을 세운 것이 그게 바로 법입니다.
가장 좋은 예가 권력형 범죄는 무엇이든 일반인으로 하여금 위축되게 만들죠. 성범죄에 대한 무고죄가 기승한다. 그리고 성범죄 또한 증가한다. 대한민국은 성에 미친 나라여서 그런 걸까요?
콩밭이냐? 어? 여기 강간의 왕국이야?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런 미친 사람들에 분류되지는 않을 거예요. 다시 말해 적어도 성범죄에 연루되는 범위 내에서의 삶을 살고 있지 않다, 이겁니다. 대한민국 범죄율은 세계에서도 낮은 편인데다가 특히나 강력범죄율은 매우 낮아요. 그런데 우리는 위험하다고 느끼고 불안감을 느낀다 하죠. 보시다시피 강력범죄 발생률이 크게 증가하지는 않았어요. 오 대 강력범죄는, 경찰이 얘기하는 오 대 강력범죄는 살인, 강도, 강간, 절도, 폭력인데 관련 조사에 따르면 피해자는 여성이 압도적으로 많았다. 그런데 이 조사에는 추행 사례가 포함된 거라고 하죠. 이게 바로 프레임 전쟁입니다. 범죄자라는 미친 새끼들에게서 일반 국민이 보호받아야 되는데 여기에 남녀를 집어넣는다고 범죄를 저지르는 놈이 줄어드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여가부나 여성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정책들은 여성을 보호하지 못한다. 정말 보호하려면 모든 범죄에 대한 처벌이 강화되어야 한다는 거죠. 여가부가 관리하는 성범죄자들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업로드가 된 지 언젠지 모르겠어요. 얘는 이런 일을 안 해. 이런 게 정말 중요한데 쓸데없는 짓만 하고 있다라는 거죠. 많이 들어보셨죠? 권력형 성범죄. 그리고 이 얘기도 들어보셨죠? 피해 호소인. 그쪽 분들은 생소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 아는데 그쪽 사람들은 잘 몰라요, 이걸. 민주당 쪽에서 일어나는 성범죄는 여성이 피해자가 아니고 피해 호소인인 거 알고 계시냐 이거죠. 여성이 지금 얼마나 차별받고 있는지 좀 찾아봤어요. 우선 유리천장. 여러분이 직장에서 더 높은 보직에 오르고 더 많은 업무를 수행하며 더 높은 월급을 받기를 원하시나요? 제가 이거 수차례 얘기한 건데 더 높은 월급을 받기만을 원하지 돈을 받은 만큼 하기를 원치는 않아요. 다만 받은 만큼 해야 하니까 하는 거죠. 마음은 그렇다는 거예요.
더러워서 때려쳐야지. 하루도 빠짐없이 다짐을 하면서 하루도 빠짐없이 출근을 하고 있다 내가.
실제로 승진하는 사람은 일반인들과 달라요. 다릅니다. 그러니 대기업, 공무원 등등 안정적인 곳만 저런 이야기가 나오지 일용직, 노무, 건설업 등등 그쪽은 성평등, 여성할당제 등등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위직 있잖아요. 임금이 낮고 상대적으로 사회적 지위가 낮은 직역에서는 얼마든지 그냥 남성, 여성 동등하게 채용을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 그렇지만 대학 교수라든지 아니요.
동등이 뭔데 그러니까 수치적 동등이요?
그냥 채용자가 뽑고 싶은 사람 뽑는 거죠.
지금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뭐가 <laughs> 잘못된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건 상관이 없다고요. 근데 지금 할당제를 마치 모든 직역에서 다 똑같이 여성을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국회의원, 여성 고위공무원 이런 사람들 맞추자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남녀 그러니까 남녀 맞추려면 소득별로도 지역별로도 학력별로도 다 맞춰야 된다니까요.
네, 그래요. 고위직에서만 맞추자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럼 뭐 차별받는 게 당연한 사람들이 아닐 거 아니에요.
물론 대기업이라고 공무원이라고 치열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만 지금 이야기하는 건 일단 유리천장이에요. 승진을 하려면 책임과 의무 다 해야죠. 인천 층간소음 흉기난동 사건 기억나시죠? 고위직 경찰 중 누군가는 해임됩니다. 그게 책임이에요. 여자라서 잘렸다, 남자라서 잘렸다 하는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저희 회사의 직원들도 덜 벌더라도 쉬는 날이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처음에는 이게 이해가 잘 안 됐는데 이 젊은 친구들 말에 의하면 아, 결혼도 안 할 거고 월급 이백만 원 받아서 백오십만 원 자신을 위해 펑펑 쓴대요. 더 줄 필요 없대요. 주 오 일 보장해주고 뭐 이런저런 얘기를 막 해요. 돈을 모을 필요가 없대요. 아니 얘들이 나보다 훨씬 잘 산다니까? 유리천장이 있는 직업도 있습니다. 파벌 싸움이 있는 회사도 있는 거고. 근데 보세요. 여성의 입지가 올라가고 아직도 부족하다고 말씀하시는데 실제로 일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여성들도 여성들이랑 근무하기 싫대. 니들이 상상 속에서 만들어낸 세상으로 멀쩡한 여자들이 피해를 보고 멀쩡한 남자들이 피해를 본다니까? 솔직히 군 가산점도 공무원 아닌 사람은 혜택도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 상관없다고. 그게 합당하니까 얘기하는 거지 우리 삶에 일도 영향을 안 미쳐요. 정치권에 있고 정치권과 관련돼서 하는 시민단체니까 주장하는 거지 우리 삶이랑 상관없다고. 그냥 내 남편이 돈 잘 벌어오고 나도 뭐 괜찮게 돈 벌고 우리 애들 잘 크고 내 집 마련에 걱정 없고 이러면 국민 대다수는 별로 싸움 안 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 나오니까 다음 얘기는 독박육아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제가 누나가 네 명 있는데 아무도 직장을 안 다녀요. 남편이 벌어다 주는 걸로 사니까 너무 좋대. 근데 니들이랑 뭐가 다른 줄 알아? 돈 모아서 집 평수 늘리고 아침밥은 차려준다는 거야. 고생해서 버니까 받는 것도 당연하게 생각은 안 해. 그래도 지들끼리 하는 말 옆에서 듣고 있으면 토할 것 같습니다. 통장에 이혼 자금 마련하더라. 혹시 모른다고. 육아 힘들죠? 요즘 육아 안 돕는 남자도 있습니까? 있으면 그게 미친놈이야. 독박육아 얘기하시는 분들 제가 장담합니다. 가계부 남자가 쓰세요. 그럼 쏙 들어간다니까? 나는 아니라고. 나는 정말 알뜰살뜰하게 쓰고 사는데 내 남편은 하나도 안 돕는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인증해요. 인증하십시오. 아까도 말했지만 미친놈도 많아. 근데 결혼이 노예 새끼 하나 들여오는 게 아니야. 노예 새끼 들여오려면 네가 집을 사갖고 와야지. 네이버에 있는 꽤나 많은 질문들 중에 페미니즘이 왜 나쁜 거냐, 상대적으로 약한 여성을 보호하는 게 그렇게 나쁜 거냐 라는 질문들이 엄청 많아요.
정작 여성이 피해보는 사례는 제대로 된 사례가 찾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명절날 여성이 고생하는 거 인정합니다. 안 좋은 관습이에요. 요즘 남자들 중에 안 돕는 남자가 어디 있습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안 돕는 게 미치는 거야. 유산받을 게 많은 집은 명절날 열심히 하더란 말이죠. 예전에 박미선 씨가 언급했던 게 화제가 되었는데,
또 사연이 하나 와 있어요.
네네.
예.
실제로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 신부가 보내준 사연인데요.
네.
저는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입니다. 서울에서 내 집 마련해서 살자니 남편과 제가 모아둔 돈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더라고요.
음.
당연히 부족하죠.
그렇죠.
그러던 중에 남편이 말하길 시부모님 쪽에서 집을 사주겠다고 하시는데 대신 시부모님 중 한 분이 돌아가시거나 몸이 편찮으시게 되면
어.
아유.
모셔야 한다고 합니다.
음.
거래네.
당장이야 집이 생기니 편하겠지만 나중에 시부모님을 모시고 산다고 생각하니 너무 고민이 되는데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아, 이게 고민이 되는군요.
어...
완전 고민되죠.
고민이 엄청 되죠.
아, 어, 고민이 될 수 있죠.
예.
그러니까.
그리고 되게 현실적인 문제.
제 생각에는 그냥 안 받고 자기들끼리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어떻게든 해보고 나서 그 후에 결정하는 것도 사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안 받아도 싸가지 없다는 소리 듣고 받아도 싸가지 없다는 소리 들어요.
그렇죠. 예. 맞아요.
<laughs> 교수님,
그게 핵심입니다.
아, 오늘
아니, 교수님 왜 이렇게,
예.
교수님 산다운 많이 하시고요.
왜 이렇게 감정이 담기셨어요?
네.
<laughs> 혹시 실화인가요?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받고 안 받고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어 그러면 안 받겠다라고 얘기를 했을 경우에 안 받으면은 그러면 우리를 모시지 않겠나, 모시지 않겠다는 거 아니냐, 그런 식으로 해서 이기적인 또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 이게 근데 제가 되게 보수적인가요?
거죠.
옛날 사람인가요? 저는 아, 이런 게 고민이 될 수 있군요라고 말씀드린 건 부모 자식 간에 이런 거래가 있어야만 모시고 안 모시고를 고민한다는 것 자체가 전 이해가 안 됐어요. 이거는 사실은 저는 다른 시각으로 생각했어요. 부모님의 노후 자금을 너에게 줄 테니 그럼 내가 만약 혼자 되면 나랑 같이 살 수 있겠니? 라고 말한 건데 며느리가 고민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아까 이걸 들으면서 굉장히 화가 좀 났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생각의 차이인데 저는 언제부터 우리나라 이렇게 모든 걸 거래로 부모 자식 간에도 거래를 해야 되냐.
음.
내가 너에게 이걸 줄 테니까 네가 날 모셔라. 그렇지만 이걸 고민, 이거 자체가 이 거래가 성사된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화가 나요.
여자들도 시댁에 노력하고 남자들도 처가에 노력하는 거, 이게 정상적인 겁니다. 받을 게 있으면 하고 아니면 우리끼리 그냥 살자고 하는 거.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딱 네 자식들에게도 그런 취급 당해라. 네 자식이 그런 너희를 보고 배우며 자랐는데 뭔 어른을 공경하고 예의가 있고 없고를 얘기해. 그러니까 노키즈존이 생기는 거 아니야. 아니, 까면 깔수록 엉망진창입니다. 까면 깔수록 남녀 구분이 아니에요, 이건. 내가 왜 이렇게 말할 수 있냐면 이게 우리 때 스타트를 끄는 결과입니다. 팔십 년대 태어난 여자들은 이런 판만 들고는 지들은 거의 다 결혼했죠. 구십 년대 태어난 니들, 어? 이천 년도에 태어난 니네들 그냥 무지성으로 그게 맞구나 이러고 사는 거고, 이제 남자들도 지칠 대로 지치고 할 말하고 사니까 쫄려서 발 빼는 거죠.
누차 얘기했습니다. 쟤들이 얘기하는 거 결국 정상적인 여자들이 다 피해본다니까. 그리고 쟤들은 또 정상적인 척 하면서 묻어갈 거야. 그래서 페미니즘의 그 끝은 정상적인 여자들, 니들이 쟤들을 배척해야 된다니까.